여러분, 오늘은 우리 도하르방의 이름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우리 도하르방은 이도하예요. 우리 도하의 이름을 어떻게 지었냐면요. 우리 도하는요, 전주 이씨예요. 그래서 세종대왕님의 이름을 따서 이도를 하고 싶었어요. 근데 외자 이름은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도하가 나중에 훌륭한 지휘하는 사람이 되라고 지휘할 하를 붙였어요. 그래서 이도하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왜 엄마가 영상만 찍으면 방구 끼고 응가하나요?